새집증후군을 하는 이유가 어떤 게 있나요?
새집증을 가장 많이 하시는 분들은 어린 자제분이 있는 부모들이 가장 많이 의뢰를 합니다. 면역력이 형성되지 않는 어린 자제분들이 새 집에 갔을 때 건축 마감자재에서 나오는 각종 유해 물질로 인해서 공격을 받습니다. 피부가 공격받고 눈이 공격받고, 물을 마시더라도 유해 물질이 포함되어 있는 물은 기피하듯이 자녀가 좋은 음식도 먹어야 되지만 좋은 공기도 마셔야 된다는 부모님들의 바람 때문에 새집증을 가장 많이 의뢰하고요. 정말 예민하신 분들은요, 새 집에 가서 새집증후군이 이런 거구나 라고 몸소 이렇게 체험을 하고 나서 그걸 이제 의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새집증후군이 뭔지를 모르고 사 개월 된 신생아를 데리고 새 집에 들어간 거예요. 사 개월 된 신생아가 피부 발진이 일어나는데 물집이 잡힐 정도로 굉장히 아토피가 심해진 거예요. 근데 그 부모는 이게 새집증후군인 걸 모르고 계속 피부과만 다니신 겁니다. 근데 나중에 십여 개월 갔는데 삼 일 정도 지나니까 애기 피부가 굉장히 좋아지더랍니다. 그래서 아, 이제 낫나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집에 오니까 다시 그 증상이 있더래요. 그분 말씀은 아, 내가 새집증후군이라는 걸 몰라서 애기한테 너무 몹쓸 짓을 했구나 라고 원망을 하더라고요. 자기 자신은요. 새집증후군 증상이 일어나지 않는 건 당연해야 되지만 내가 먹는 음식 우리가 가려 먹듯이 공기도 가능하면 친화적인 공기를 먹을 수, 마실 수 있다면 우리 건강에도 이로우니까.
요즘에 아파트들 많이 들어서면서 건축 자재들도 다 좋아지고 한다는데 새집증후군을 계속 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우리나라 선진국으로 이렇게 돋움하면서 건축 마감자재 규제라든가 이런 게 이제 자꾸 좋아지고 있어요. 어, 대신 사람들이 예민해지고 있어요. 내가 원하지 않는 냄새 굳이 맡으려고 하지 않고 기피하거든요. 먹고 마시는 거에 신경을 쓰기 때문에 평균 수명도 늘어나고 있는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시간은 어느 정도 걸려요?
저희는 이제 네 가지 공정을 기본적으로 다 채택해서 사용하다 보니까 최소한 열여섯 시간이 확보되어 시작을 합니다. 시작하는 날 오전부터 마치는 날 오전까지 이렇게 시간을 주시면 저희 서비스를 받고 안전하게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